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이쪽으로 되겠다.
꼭 한 바퀴 돈다.
아, 아, 유튜브야.
내가 할 수 있어.
우리 이거 타볼게요.
할게요. 너무 좋다 이거.
아, 도가 됐어.
아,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. 아, 지쳤어. 아, 아이고, 너무 힘들어요. 아이고, 너무 힘들어요.
아, 너무 재밌다. 나 힘들어, 엄마. 나 머리가 어지러워 지금.
아, 어지러워 죽겠어요.
어지러워.
아, 아,
근데 이거 한 번 더 타고 싶다.
아, 너무 재밌다. 그래, 맞아, 맞아. 아, 이제 안 탈래, 근데.
아, 왜 나 타고 싶은데?
<laughs> 너무 힘들어.
아이린 봐봐.
이건 누구야?
얘는 양하고 염소만 먹이라 그랬어.
아무거나?
근데 과자로 돼 있어. 아이스크림 과자. 어, 먹고 싶다.
자 먹어.
아,
안에 수리를
자, 아이린.
야,
아빠 이거 뭐야?
뜯어봐, 뜯어봐. 또, 이거 안에 들어, 이거 하나, 나중에. 아니, 안 된다고. 던져줘. 응. 아, 불쌍하게. 이거.
내 거야.
과자는 내가 먹을 거야. 얘가 또 먹나?
이거랑 이걸 가지고 그냥 먹을까?
너무 멀어, 에리나.
아니, 너무 멀어.
아이린 좀 가까이 줘.
아니, 얘는 안 먹어.
과자는 부수지 말고 그냥 줘도 되지 않을까?
자, 아이린.
부수지 말고.
아빠도 너무 커서 못 뜯어.
안녕. 우리 오리배 타러 왔어요.
오리배. 근데 오리배 보니까 오리, 나는 오리고기가 먹고 싶네.
빨리
오리고기 안 먹어?
아니, 나는 아이스 고기 먹는데.
어? 이게 뭐야? 아이크 고기는 있어도 난 돼지가 좋아. 아니 옆에 친구들.
15분.
아, 주고.
はい.
내가 한 거.
이때키마스.
아이브라 아이자빠 이거 해야 돼. 이야.
정답까지 안 되는데 그냥 다시 가겠네.
아, 쟤네가 번호 부를 거야. 우리 3번 부를 거 아니야. 3번 오라고.
봐, 여기 있어.
얘를?
여기 있다고 진짜.
아, 부딪히지 않게 해야 돼.
어, 아저씨가 조심하래.
나 이렇게 했어, 엄마.
어. 잠깐만, 아니, 잠깐, 머리가, 잠깐, 머리가.
아, 여기 좋다.
어.
아이, 바람 부는 거야.
알았어, 알았어.
아, 시원해.
너, 네가 맨날 왜 운전해? 아, 카트도 네가 다 운전했잖아.
아니, 봐봐, 여기, 아, 가운데 나타고 써야 돼.
한번 앉아.
아, 빨리 엄마를.
지금 우리 이렇게 운전하고 있어요.
야, 야.
아이린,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침 뱉지 마. 아이고, 좀 이상해요.
<laughs>
자, 밖에 경치를 보여줄게요.
아이, 너무 못생겼다.
동물농장이에요. 여기 양도 있고요, 염소도 있고, 돼지도 있고요, 말도 있어요.
이야, 돌자.
아니, 좀 제자리만 돌고 있어.
어이.
아, 좀 코스 돌자, 좀.
알겠어. 저기,
그래서 이제 돌아, 다시.
여기로 쭉 가고 싶어, 나.
나 1번하고 뽀뽀하고 싶다.
아, 나도.
안 돼.
<laughs>
예원이랑 뽀뽀하고 싶다.
제 1번이랑 뽀뽀하고 싶다.
누구, 여자?
아니, 배끼리. 배끼리, 우리 입으로 뽀뽀.
그래?
도대체 너는 무슨 얘기를 한 거야? 아이린 이제 핸들을 더 돌려라.
내 엉덩이랑.
돌려. 벽에 부딪혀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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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오른쪽으로 해. 아, 글로 가게?
왜?
아, 네가 알아서 해.
여기는 가만히.
일관성만 유지해줘. 어느 쪽으로 가도 좋으니까. 저 사람들은 도대체 안 가고 뭐 하고 있는 걸까요?
네. 가만히 있네요.
깊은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.
우리는 깊은 촬영, 우리는 깊은 촬영을 하고 있어.
발도 안 굴리고 있어요. 발도 안 굴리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그냥.
아이도 좀 돌려요. 나 힘들어.
여자는 예쁜데 남자는 좀 아니었다.
우리는 남자가 이쁜데 여자가 안 이뻐요.
아, 근데 에리나 위험해 보인다.
아이린, 잘 봐.
네.
핸들 바로 뺏을 거예요.
그래요.
부딪히기만 뺏을 거예요, 바로.
아, 먹고 싶다.
배랑 부딪히면 바로, 혼나고 뺏기고, 벽이랑 땅이랑 부딪히면 그냥 뺏기고.
이거 우리가 안녕,
아,
아, 나도 찍을 거야.
돌이 있어서 나 살짝 무서워.
아, 안 빠져.
괜찮아. 거기까지 안.